안녕하세요, 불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디지몬 슈퍼럼블 이 점 칠오 업데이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디지몬, 청룡몬, 트리케라몬에서 특수 진화를 통해 진화할 수 있습니다. 진화 시 진화 재료가 필요하며 캐시 샵 및 계곡 탐지기를 통한 보상으로 획득 가능합니다. 아구몬S 버스트 모드, 아구몬S에서 버스트 진화를 통해 진화할 수 있습니다. 진화 시 진화 재료가 필요하며 디지털 해저드 토큰 교환 상점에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시스템, 에이치피, 에스피, 이브이피 부족 유아이 알림. 에이치피, 에스피, 이브이피가 일정 수준 이하로 내려가면 해당 게이지가 깜빡여 부족 상태를 알립니다. 알림 기능은 환경 설정, 게임 설정, 기타, 유아이 설정에서 자유롭게 켜거나 해제할 수 있습니다. Tamer 선택창 메인 디지몬 출력. Tamer 선택창의 첫 번째 배틀 디지몬이 함께 보여집니다. 퀘스트 목표 위치 자동 이동 시스템. 퀘스트의 목적지까지 자동으로 이동하는 기능이 추가됩니다. 퀘스트 유아이의 버튼 또는 우측 퀘스트 에이치유디 아이콘을 클릭하면 자동 이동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목적지로 가는 가장 빠른 경로에 워프 포인트 사용이 있을 경우 워프 사용 여부를 선택하는 팝업이 표시됩니다. 확인 워프 포인트를 통해 이동 후 목적지까지 자동으로 이동합니다. 취소 워프를 사용하지 않고 목적지까지 자동으로 이동합니다. 목적지에 도착하면 자동 이동이 종료됩니다. 호수가 공터로 이동하기 퀘스트 클리어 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부 지역 및 퀘스트에서는 해당 기능이 제한됩니다. 수정사항. 영문 언어팩 환경에서 거래소에서 아이템이 영문으로 검색되지 않던 현상이 수정됩니다. 디지코어 전용 인벤토리의 최대치가 상향 조정됩니다. 기존 삼백팔십사 칸에서 변경 사백사십 칸. 세 번째 콘텐츠, 로테이션 필드 레이드 안내. 신규 필드 보스 안드로몬이 등장합니다. 펌프몬 레이드, 팔월 이십일 펌프몬 레이드 진행이 임시점검으로 인하여 정상적으로 진행되지 않았기 때문에 팔월 이십팔일에 레이드가 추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등장시간 팔월 이십팔일 목요일 이십 시. 등장 위치 기존 등장 위치와 동일. 길드 토벌전 혼돈의 서막 시즌 이 안내. 기간은 팔월 이십구일 금요일 영 시 영 분부터 구월 십일 수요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사전에 공지된 사항처럼 혼돈의 서막 시즌이부터 일부 서버는 통합 순위 경쟁이 진행됩니다. 토벌전 통합 서버 목록 토크몬, 모티몬, 둥실몬, 신규 업적, 디지몬 획득 및 이벤트 관련 신규 업적이 추가됩니다. 세계수의 가오, 세계수가 청룡몬, 아구몬 S 버스트 모드에게 구월 이십오일 목요일 점검 전까지 세계수의 가오를 내립니다. 디지패스 이천이십오 시즌 구 신규 덱 삼 종이 추가됩니다. 삼 대 천사, 전설의 성장기, 타락한 삼 대 천사, 수정사항, 프리시즌 길드 토벌전 순위 보상 길드 점수가 일괄 적용됩니다. 럼블 썸머 페스타 이벤트의 황수원월도, 빛의 기둥 파편 조합법이 비활성화됩니다. 럼블 썸머 페스타 관련 이벤트 아이템들이 모두 삭제 처리됩니다. 조합법 에보류터가 파기 불가로 변경됩니다. 오다이바 남부의 다이버몬, 레피드몬, 국제 전시장의 인펠몬, 메탈 티라노몬이 두 마리가 나올 확률이 추가됩니다. 브이아이피 상점에 신규 판매 물품이 추가됩니다. 네 번째 이벤트, 텐타몬의 진화 이벤트 구월 십일일 목요일 정기점검 전까지 시작의 마을 이벤트 엔피씨 텐타몬에게서 이벤트 메인 퀘스트 텐타몬의 고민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메인 퀘스트 완료 시 일일 퀘스트 환경 디지코드 수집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업적 텐타몬 진화 도우미 달성 시 업적 달성 보상으로 서브 퀘스트 텐타몬의 진화를 시작할 수 있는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해당 이벤트는 파일섬 메인 퀘스트 최후의 결전을 완료한 tamer부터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메인 퀘스트 중 획득하는 모든 아이템은 거래 불가입니다. 모든 이벤트 관련 아이템은 이벤트 종료 후 삭제됩니다. 다섯 번째, 기타 수정사항. 영문 언어팩 환경에서 일부 번역이 정상적으로 되어 있지 않던 현상이 수정됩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